안 믿은 거라니까요. 알고 있는 거예요, 머리로. 근데 이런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. 하나님이 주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, 그리하면 먹고 마시고 입을 것 이 모든 것 채우리라 라고 했는데 그 말씀, 아 알죠, 아멘 아멘 하는데 교회를 떠나면, 아 내일은 어떻게 먹고 살지, 아 나 뭐 하면서 먹고 살지, 걱정이다, 염려다. 표정도 안 바뀌고 감정도 안 바뀌고 말도 안 바뀌고 안 믿는 것이에요, 여러분. 안 믿는 거라니까요. 여러분 자신을 내가 믿고 있다라고 생각하지 마세요. 믿는 분도 계시겠지만 안 믿는 사람이 많아요. 머리로 아는 거라니까요. 그 말씀을 그냥 아는 거예요. 아, 아멘, 하나님 채워주시지. 하나님 말씀하신 거니까 그냥 진리지, 이 정도지. 그 말씀이 실제 나에게 이루어지는, 실제 살아있는 말씀으로 안 믿는 거예요. 실제 나에게 역사하는 말씀으로 안 믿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못 누리는 거예요. 약속을 못 얻는 거예요.